연금저축과 IRP 요걸 또 합쳐가지고 900만 원을 채워야 세제 혜택이 극대화가 된다. 요거 맞는 표현이에요?
네, 맞습니다.
900만 원?
그 연금 절세계좌 3총사가 좀 전에 이제 ISA하고 이제 연금계좌가 있는데요.
네. 네.
근데 연금계좌는 이제 세법상의 용어입니다. 연금계좌인데 연금계좌 하위에 이제 항목에 뭐냐면 연금저축계좌가 있고 퇴직연금 계좌가 있습니다.
연금저축. 네.
그래서 크게 이제 ISA랑 그 연금계좌의 큰 차이는 뭐냐면 ISA 같은 경우는 납입하는 순간에는 세제 혜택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연금계좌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노후 자금을 그러니까 국가가 어떤 해야 되는 노후 자금을 개인들한테 일정 부분 좀 역할을 맡기는 거거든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그 납입 단계에서부터 세제 혜택을 줍니다. 그래서 이제 최대 이제 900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해주는데요. 급여자 기준, 그 근로소득자 기준으로 연 5,500만 원 이상의 경우에는 13.2%, 그다음에 그 밑에 있는 부분들은 16.5%.
네.
이거 금액으로 환산하면 900만 원 기준으로 하면은 최대 148만 원, 그 최소 한 118만 원 정도 바로 환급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좀 좋은 그런 제도라고 볼 수 있죠.
네. 실제 이 연말정산 시즌만 도래하면은 기사들이 진짜 많이 나요. 지금 뭐 땡땡 계좌 만들어야 얼마까지 절세됩니다. 이거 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세가 되는 것을 돈을 버는 걸로 표현을 해서 많이들 이야기를 하는데 118만 원에서 요게 이제 밴드가 148만 원? 요거는 소득 구간별로 좀 다르잖아요. 이거 어떻게 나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가입 당시에 이제 그 급여자 기준으로 자기의 총급여가 5,500만 원 기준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네. 내가 지금 연봉 받는 게 아니라 가입 당시.
네, 가입 당시 그 기준으로 해갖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 자기가 5,500만 원 넘는 부분에 있어서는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저소득층에 좀 더 세제 혜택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5,500만 원 넘는 사람들은 13.2%, 그다음에 그 넘지 않는 분들에 대해서는 이제 16.5% 이렇게 해서 이제 바로 이제 그 다음에 연말정산 때 세액공제를 통해서 환급을 해주는 거죠.
아, 환급을 실제로 해주는 거군요.
자기가 기본적으로 연말정산이라는 거는 자기가 매달 일정 부분 자기 소득 수준에 기초해서 미리 간이 그 원천징수를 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예컨대 뭐 본인이 만약에 세금을 200만 원 이미 냈다. 근데 연말정산 통해서 200만 원 냈는데 지금 그 연금계좌를 통해서 자기가 그 불입을 했다. 그러면은 지금 말씀드린 대로 그 148만 원 또는 118만 원을 환급을 받게 되는 거죠.
네. 이렇게 환급을 받는 것을 그렇게 뉴스를 통해서 보도를 하고 해도 계좌를 안 만드는 사람들이 있죠?
안 만들죠. 저도 사실 공직에 있을 복잡한 건 아니고요.
네. 이거 많이 복잡해요?
사실 이게 한 번에 보면 굉장히 간단합니다.
네.
그리고 저도 이제 사실은 뭐 세금 전문가라고 하지만 이게 회사 다닐 때는 어떻게 보면 막 론스타 막 이런 큰 사건들 위주로 보다 보니까 개별적인 짜잘짜잘한 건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생활형 세금에 대해서는 스스로도 무지했던 거죠.
짜잘짜잘한.
그래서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도 연금저축은 이미 가입해 놨어요.
아.
왜냐면은 저도 이제 그 환급을 받아야 되니까 일반적으로 뭐 저도 이제 맞벌이인데 보통은 이제 그 맞벌이가 그렇지만 이제 특정 배우자한테 뭐 자녀도 다 넣고 그러면 사실은 혼자 있는 사람들은 사실 공제받을 게 별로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받을 수 있는 게 연금저축인데 제가 가입할 때는 그때 최대 max가 공제 한도가 400만 원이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가입을 했거든요.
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세법이 개정돼서 연금저축 최대 600만 원, 그다음에 IRP까지 들어가면 최대 900만 원까지 되는 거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인데 지금 뭐 앱, 지금은 이제 현장만 필요 없고요. 그냥 본인이 갖고 있는 증권사 앱을 통해서 바로 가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제 좋은 게 보통은 이제 세제 혜택이라는 거는 일정 조건을 충족하고 매달 어떤 어떤 조건을 충족해야지 아 열심히 우리의 어떤 정책 목적을 따라서 일을 했구나라고 하니까 세제 지원을 주는데 이거는 그거와 상관없이 지금 당장 개설을 해서 저희가 연금저축 600만 원 불입하고 IRP 300만 원 불입을 하면 바로 그 최대 148만 원이나 118만 원을 환급을 받는 거거든요. 굉장히 우량한 좋은 상품이죠. 예, 그런데 이제 뭐랄까 다들 아는데 실제 뭐랄까요? 귀차니즘이 좀 있다 보니까 또 연말 바쁘잖아요. 그래서 근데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무조건 그냥 속는 셈 치고 주변에서 나 지금 당신이 지금 투자하면 단기적으로 그 이익을 16% 보장하겠다.
네.
그러면 즉각적인 반응이 사기꾼 같잖아요.
그쵸.
근데 이거는 그 사기꾼이 국가거든요.
국가가 사기를 치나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인, 아니요.
사기를 친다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만약에 100만 투자했는데 10%만 바로 돌려줄게. 이렇게 해도 사실 이건 굉장히 그런 상품이 있을까라고 하잖아요.
그거 해주잖아요. 우리가 10,000원 이렇게 적립하면은 1,000원 적립해주는 지역화폐.
그렇죠.
그런 거는 이제 10% 주는 거 확실하죠. 사기는 아니죠.
그렇죠. 근데 그런 것도 이제 지역화폐다 보니까 바로 현금, 약간 현금이라는 개념이 약간 애매할 수 있잖아요.
포인트 느낌.
그렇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바로 2월 달에 바로 꽂아주니까 이걸 안 하면 사실은 굉장히 이거는 좀 뭐랄까요.
돈을 주는데. 바보.
마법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귀차니즘에 본인이 받을 수 있는 최대 절세의 어떤 혜택을 받지 못하는 세금은 내는데 절세는 못 받는 그런 좀, 그러니까 절세도 받고 또 노후 자금도 마련하는 거니까요. 무조건 가입을 하셔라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지금 계좌 중에서 연금저축 계좌 이미 만드셨다고 하고 지금 오늘 IRP 이야기도 드렸는데 요거 두 개 중에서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두 개 다 만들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사실 이게 좀 복잡하게 들어가면 사실 복잡한 것들이 많습니다.
네.
근데 이제
아니 솔직히 계좌 이름 너무 어려워. IRP, ISA, 뭐 연금저축 계좌 또 그 안에서 뭐 내용들이 많고 왜 영어로 만드는 거예요, 이거를?
그렇죠. 영어는 아니고 그 이제 ISA 계좌 같은 경우 제가 알기로는 영국에서 넘어온 거고요.
그냥 영어잖아요. ISA.
예, 그렇죠.
네.
그다음에 이제 퇴직연금은 이제 제가 알기에는 미국에서 넘어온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영미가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게 그 금리가 저금리고 모든 이제 노후의 어떤 생활을 국가가 다 공적연금으로 감당하기 좀 어렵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개인들의 어떤 노력에 의해서 목돈을 마련하겠다는 어떤 정치적인 어떤 그런 이런 입법 정책이 필요한데 그게 아무래도 그 영미권에서 먼저 발전한 거기 때문에 순수 우리말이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좀 약자로 개종자보다는 ISA가 좀 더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한 건데 그 연금저축과 IRP 같은 경우는 왜 복잡하다고 했냐면 우리 세법상에 보면 연금 계좌라고 돼 있어요.
네.
근데 이제 그 약간 혼란이 있을 수 있는데 연금 계좌에 총 1년에 불입할 수 있는 한도가 1,800만 원입니다.
1,800.
예.
모든 소득 다 상관없이 무조건 1,800.
자기가 불입할 수 있는 거. 연금 계좌를 통해서 운영할 수 있는 불입 최대금이 1,800만 원이고 약간의 ISA 같은 경우는 2천만 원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네.
근데 ISA랑 연금 계좌의 가장 큰 차이는 납입 단계에서 세금 혜택이 연금 ISA는 없고요. 연금 계좌는 있어요.
네.
그러면 연금 계좌에서 1,800만 원 전부를 다 세액공제해 주는 게 아니고 900만 원까지 해줍니다. 그런데 900만 원 그러면 어떻게 넣어야 되냐? IRP는 900만 원이면 다 해줍니다. 그런데 연금저축은 max가 900만 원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복잡하니까 아, 나 너무 복잡해. 그러면 max는 연금저축 600만 원, IRP 300만 원 이렇게 불입하면 아까 말씀드린 최대 16.5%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최대치를 채운 거죠.
지금 계좌에 있어서의 선택은 그래서 뭐가 더 좋다는 거예요?
일단은 당연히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아까 전 ISA 같은 경우는 돈 한 푼도 안 넣어도 개설만 해도 이미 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스타트는 된 거예요. 그러니까 ISA는 어떤 그냥 일단 무조건 개설을 해야 되고요. 당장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이제 연금계좌 같은 경우는 납입을 해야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세액공제가 들어가니까 연금저축과 IRP가 있는데 굳이 이제 그 따지면 연금저축을 먼저 하시고요. 그리고 남는 금액을 IRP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연금저축 같은 경우는 좀 약간 그 투자가 좀 자유로워요. 그다음에 약간 뭐 페널티는 있지만 일부 원금 상환도 되고 그다음에 수수료가 좀 낮습니다. 근데 IRP 같은 경우는 이거는 퇴직연금하고 관련돼 있는 거기 때문에 안전자산에 투자해야 되는 강제성이 한 30% 잡혀 있어요. 그래서 약간 투자가 좀 더 부자연스럽습니다. 그리고 IRP 같은 경우는 원칙적으로는 정말 그 슬픈 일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내 개인사에 파산했다든가 아니면 뭐 굉장히 슬픈 일이 발생하지 않고서는 아예 해지가 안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목돈이 묶이는 거죠. 그다음에 그건 또 운용 수수료가 좀 발생하기 때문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복잡하다. 그러면 연금저축에 이제 가입을 하고요. 그리고 연금저축 같은 경우도 이제 그러면 나 600만 원 다 해야 되냐? 그건 아닌 게 자기가 소득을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뭐
아, 그거 계산하기 되게 복잡하지 않아요?
복잡한데 그래서 얼추 그냥 이제 제가 생각할 때 어떻게 하냐면 그 소득 구간 내가 그럼 세금이 얼마 내냐? 이거 볼 때 그 실효세율이라는 게 있어요. 실효세율.
실효세율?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내가 만약에 연봉이 1억이다. 1억에도 실효세율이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실효세율 한 50% 정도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기가 받는 금액에 대해서 실효세율을 50% 정도 한번 계산해 보시면 그 구간에 맞는 그 소득세율 있지 않습니까? 거기 계산해 봐서 얼추 아 그러면 내가 300만 원에서 16.5% 계산해 보면 아 내가 요 정도 실효세율에 맞는 세금을 내니까 요 정도 내야 되겠다. 요 정도 계산해서 내시는 게 가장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
연금저축인지 IRP인지는 좀 케이스별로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게 좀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이 설명을 듣고도 모르신다 하시는 분들은 어떡하죠?
그냥 연금저축 가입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냥 고민하기 싫다 하시는 분은 우리 변호사님 따라서 연금저축 가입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연금저축인데 연금저축에서 이제 이것도 약간 좀 그 뭐랄까요? 좀 선택의 폭이 있는데 원래는 연금저축을 가입할 수 있는 기관이 금융기관이 나눠져 있어요. 은행 보험사도 있고 이제 그 증권사도 있습니다. 근데 큰 차이가 있는 게 뭐냐면 은행 보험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그냥 원금을 넣고 그다음에 그거를 이제 이자라든가 이런 거 갖고 이제 원금 손실이 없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연금저축을 이제 증권사를 통해서 가입을 하게 되면 그 원금이 살아서 자기가 투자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국내 상장 ETF를 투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실제는 이제 그 저도 원래는 연금저축을 원래 그 보험사 통해서 가입해 놨었거든요.
네네.
근데 그거를 지금은 그 증권사 앱을 통해서 바로 넘겨올 수 있습니다.
아, 그거 계좌 옮기기처럼 옮길 수 있군요.
네, 옮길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 사실은 우리가 이제 모르겠습니다.
네.
이게 은행권에서 싫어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 보통 그런 연금저축 가입하면 내가 원금을 매년 얼마 냈는데 사실 그게 얼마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쵸.
확인 안 하면. 그런데 이제 증권사로 넘어가게 되면 그 내 창에 떠요. 원금이. 그래서 지금 어떤 효과가 있냐면 제가 몇 년 동안 연금저축을 이제 그 보험사 통해서 납입한 것들이 지금 저한테 와서 제가 ETF 투자할 목돈이 생긴 거예요. 수천만 원이.
네.
일단 그 자체로 착시 효과가 좀 있고요. 그런 측면에서는 지금 그 연금저축을 증권사 계좌로 옮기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다만 이제 만약에 나는 그 앱을 통해서 하기 좀 불편하니까 전화로 한번 해볼래 그러면 아마 그런 얘기를 하실 겁니다. 이 증권사로 옮기면 그거 어차피 위험자산으로 넘어가니까 원금 손실이 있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우리 지금 은행권에 맡겨둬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거는 어떻게 보시면 될 거냐면 주식과 ETF 투자가 위험하다.
네.
투자하지 마라. 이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판단을 좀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 연금 계좌의 가장 큰 세제 혜택에 있어서의 장점이 연말정산 환급 말고 다른 데 있다라고 하셨는데 그 핵심이 뭐예요?
일단 연금계좌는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운영 단계에서 자기가 이제 예를 들어서 지금 그 증권사에 만약에 연금계좌를 개설해서 그 IRP도 마찬가지거든요.
네.
그래서 국내 상장 ETF를 만약에 했을 경우에 거기서 이익이 발생하잖아요. 그럼 원래는 국내 상장 ETF에서 어떤 배당이 됐던 분배금이 됐던 매매로 인한 분배금이 됐던 간에 배당 소득이거든요. 배당 소득은 이제 15.4% 원천 징수하는데 원천 징수 안 합니다. 네. 그래서 그 안에서 그냥 그 돌리는 거예요, 계속. 그러니까 세금 없이.
네.
그리고 나서 그게 결국에는 이제 과세 이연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내가 국가에 낼 세금을 내가 지금 내지 않고 그걸 하나의 내 그 원천으로 해서 또 이제 투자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 스노우볼처럼 계속 굴러가는 거죠.
네.
예, 괜히 계속 굴러가다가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만기 일단 그 연금저축이나 이제 IRP를 마지막에 그걸 돌려받을 때는 이게 연금성 소득으로 됐을 경우에는 그 최대 5.5%, 최소 3.4% 낮은 분리과세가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좀 유리한 게 있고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그 안에서 발생할 수 있는 그런 금융소득에 대해서는 종합합산 대상이 아예 안 됩니다.
네.
건보료도 대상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아예 그냥 별도 계좌로 별도로 세상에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주식 투자할 때 아니면 그 ETF 투자할 때 좀 조심스러워하는, 염려하는 그 금융소득 종합과세 또 건보료 이런 문제에서 굉장히 자유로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큰 혜택이라고 보일 수 있겠습니다.
방금 전 언급해 주셨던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이자나 배당소득 이런 거 다 합해서 2천만 원 이상이 되면 요 대상자가 되잖아요. 그런 분들에게는 요 ISA나 연금계좌가 굉장히 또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데 어떤 효과가 있죠?
일단 지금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 일단 이 절세계좌들은 그 운영 단계에서 그 배당소득이나 금융소득이 발생해도 아예 그냥 그거에서 아예 그 체크가 안 됩니다. 그 아예 뭐 국세청에 통보도 안 되고, 왜냐면 그 원천징수 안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자기가 예를 들어서 어떤 한 해에 제가 금융소득이 만약에 2천만 원 넘어도 그거는 별도 계좌로 운영되는 거기 때문에 내가 금융소득 분리과세가 아니고 운영 단계에서는 아예 그냥 별도로 있는 거예요.
분리과세인 건가요? 그건 또 다르죠.
아예 소득으로 잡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극단적으로 내가 만약에 운영 단계에서 ISA가 됐던 아니면 연금계좌가 됐던 거기서 만약에 금융소득이 실제 만약에 1억이 됐다.
네.
이래도 금융소득이 아예 잡히지가 않아요.
아.
그리고 나서 또 하나는 그걸 나중에 해지했을 경우에 나중에 이제 연금계좌는 그 ISA 계좌는 이제 만기에 해지해서 9.9% 분리과세 되고, 그다음에 연금계좌 같은 경우는 이제 연금을 받는데 기본적으로 이 IS 계좌도 마찬가지고 연금 계좌도 마찬가지고 이게 그 종합소득 대상에 아예 그 금융소득이 아예 포함이 안 되고요. 근데 건보료 책정 대상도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원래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들한테는 뭐 이걸 안 할 수가 없죠. 그래서 다만 문제는 뭐냐면 지금 IS 계좌 같은 경우는 금융소득 현재 금융소득 과세 대상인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네.
이런 분들은 그 금융소득 과세 대상인 그 시점부터 3년까지는 IS 계좌에 가입이 안 됩니다.
3년 동안.
예.
그러면은 미리 해놔야겠네요. 내가 내년에 또 돈 조금 벌 수 있을 것 같다 싶으면은 미리 만들어놔야겠네요.
그렇죠. 그 앵커님이 지금 딱 지금 거의 그 많이 턱걸이 있거나 뭐 그런 예상이 되신다면 그래서 그건 당연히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2천만 원 넘게 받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네.
예, 행복한 고민을 하게 될 것 같은데 그 고민 전에 미리 앞으로 나의 청사진에 나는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가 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요걸 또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다음 질문에 숫자가 하나 있어요. 55세가 중요하다. 요 나이가 세법상 중요한 기준이 있다라고 하는데 55세는 왜죠?
그 기본적으로 이제 그 모든 <clears throat> 세제 지원이라는 거는 다 그 정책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정책의 목적에 맞게끔 예외적으로 이제 어떤 비과세라든가 아니면 세금을 좀 낮게 해주는 건데, 지금 그 연금계좌 같은 경우는 그 노후자금 마련이거든요.
네.
그래서 일정 부분 공적연금이 해결하지 못하는 이 고령화 저금리 시대에 개인들이 어떤 벌고 있는 돈을 연금계좌에 넣어서 그 목돈을 이제 마련하라고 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제 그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세법에 보면은 그 적격 연금계좌라고 하거든요. 적격.
적격.
예, 그래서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걸 보통 적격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약간 어려운 표현이긴 한데, 그 요건이 바로 그 가입하고 5년 이후에 받아야 되는데 그 스타트는 최소한 55세가 넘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55세 이전에 수령을 하면 그 적격 연금 계좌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그런 세제 혜택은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55세 되기 전에 모든 것을 싹 마련해 둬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이제 5년 또 의무 가입 기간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지금 가입하면 55세라는 게 큰 이제 5년 이제 그 50, 그러니까 적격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내 가입 필수 기간이 5년이고 and 55세이기 때문에 둘 중에 늦게 또 달성되는 것도 내가 55세에 가입하면 또 60세 받아야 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가입해서 자기가 일단 연금 수령 시기를 좀 조정하고 그로 인한 세제 혜택을 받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게 내가 만약에 연금계좌를 잘 만들어서 운용을 하고 세제 혜택도 받고 하다가 중간에 55세 이전에 연금계좌를 해지하면은 이거 불이익 되게 크다면서요.
뭐 되게 크다기보다는요. 기본적으로 그 세제 혜택, 납입 단계에서 세제 혜택을 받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에 대해서 이미 다 토해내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이제 돌려놔야 되는데,
그럼 그동안 세제 혜택을 많이 받았으면은 그 금액을 해지할 때 한 번에 돈을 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 그 지금 세금 기준으로 기타 소득을 받아갖고 연금의 수령이라고 봐서 16.5%를 뗍니다.
네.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원금보다 더 많이 그 세금을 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약간 좀 그 자금 운영의 융통성이 좀 필요한 부분들은 가급적이면 연금저축을 하시면 되고요.
네.
연금저축이 그나마 이제 좀 원금을 이제 회수하는데 약간 좀 페널티가 덜하고요. IRP 같은 경우는 아예 기본적으로 안 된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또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쨌든 되게 슬픈 얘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당장 고민하실 분들은 사실은 좀 ISA를 가입을 하시는 게 더, 왜냐면 ISA 같은 경우는 원금 회수가 자유롭거든요. 예. 근데 다만 이제 차이가 있다면 ISA 계좌는 왜 자유로웠냐면 납입 단계에서는 세제 혜택이 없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2천만 원 납입을 하고 운영을 하더라도 어차피 해지하기 때까지는 또 세제 혜택을 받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자기가 원금을 뺄 수는 있습니다. 다만 차이는 뭐냐면 자기가 2천만 원 넣어서 내가 갑자기 목돈이 필요해 1,000만 원 빼지 않습니까? 근데 다시 그걸로 돈을 벌었어요. 다시 1,000만 원 넣을 수가 없습니다. 그 납입 한도 줄어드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자기가 이제 단기간에 어떤 원금을 좀 회수할 필요가 있다, 어떤 그런 게 예상이 되면 ISA가 먼저고요.
네.
그다음에 연금저축, IRP는 사실상 어렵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반대로 내가 연금 계좌를 끝까지 이제 유지를 했을 때 55세 이후에 이제 은퇴가 됐어요. 은퇴 후에 적용되는 그 세율이 굉장히 많이 낮아진다라고 하는데 얼마나 낮아지는 거예요? 얼마나 내면 되는 거예요?
일단 그 70세 전에는 5.5%고요.
70세 전에는 5.5%.
예, 70세가 넘으시면 이제 4.4%, 80세 넘으면 이제 3.3%, 거의 이제 세금이 굉장히 적죠. 예.
이게 전체 금액이에요? 아니면 수익금에 대해서 누적해서?
그러니까 이게 아까 복잡한, 되게 날카로운 질문이신데요. 어차피 연금이라는 게 원금이 있지 않습니까? 원금. 내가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연금 계좌 운영할 때 내가 1,000만 원을 넣어서 그 원금에서 만약에 300만 원의 이익을 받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그 순서가 원금부터 나갑니다. 원금은 세제 혜택을 받은 게 아니잖아요. 거긴 세금이 안 붙죠. 그러나 이제 그 내 이익본, 그죠?
수익금에 대해서.
나중에 이제 이익본 부분에 대해부터는 이제 세금이 붙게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네. 그러면 그 이익 금액이 계속 쌓일 거 아니에요.
예.
거기에 이제 말씀해 주셨던 5.5%, 4.3%가 붙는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굉장히 낮네요, 세금이.
이게 아무래도
근데 거기에 이제 묶여 있어야 한다라는 그 단점은 좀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입법 취지가 말씀드렸던 대로 지금 저금리 고령화 시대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민연금이 이제 잘 운영되면 좋겠지만 국가가 어쨌든 개인의 어떤 노후까지 다 보장하기에는 여러 가지 한계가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런 세제 혜택을 통해서 개인이 지금 어떤 근로소득이 있을 경우에 그 근로 중에 일부분을 노후의 어떤 목돈 마련에 좀 쓰라는 측면에서 이런 어떤 납입 단계나 운영 단계나, 납입 단계에서는 세액공제해주고 운영 단계에서는 과세를 이연해주고 그다음에 그걸 다시 인출할 때는 굉장히 저율의 분리과세를 해주는 이런 또 지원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어떤 사적 연금에 대해서도 공적 연금이 해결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당사자, 우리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동기를 마련하는 것을 이런 또 지원을 통해서 유도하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ISA 계좌, 연금 계좌 이야기를 계속하면서 얼마나 세제 혜택을 우리가 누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요거 연금 계좌나 ISA 계좌가 모든 투자자들에게 유리하다라는 말은 맞는 표현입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사실 이제 그거 맞죠? 무조건 맞습니다.
모든 투자자들에게.
예, 모든 투자자에게 맞는데 예, 다만 이제 좀 아이러니하게 지금 당장 이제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는 IS 계좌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예.
가입을 아예 3년 동안 못 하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그래도 나는 그 해외 직구가 좋아. 난 해외 주식을 바로 살 거야. 거기서 단타 치고 싶어. 그런 분들은 사실 뭐 그 해외 주식을 직구를 못하는 부분, 해외 주식이나 해외 상장 ETF를 직구를 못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약간 경제적 판단이 다를 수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어쨌든 간에 그 단기간에 자기가 목돈이 필요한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분들은 어쨌든 원금이 좀 묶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에서 있어서는 일정 부분 또 원금에 대해서 그냥 좀 뭐라 할까요? 그 투자하기 좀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기본적으로 일반적인 투자 기준에서는 IS 계좌랑 연금 계좌는 당연히 만드셔야 되고요. 다만 이제 뭐 단기간에 목돈이 필요하다 이런 거는 제 생각에는 예를 들어서 제가 1,000만 원이 들어와 있는데 한 달 뒤에 써야 된다.
네.
그러면 그 1,000만 원을 한 달 동안 쓸 때 그거는 그냥 그대로 그냥 현금성 자산을 대체시킬 수 있잖아요. 그때 이제 뭐 해외 주식을 직구한다든가 해외 주식 ETF를 쓴다든가 이 정도 어떤 바로 현금성 전환할 때 예, 그런 분들은 좀 쓰면 되거나 아니면 뭐 금융종합소득 그 과세 되시는 분들의 그런 선택에 의해서 그런 개별적인 상황에 따라서는 뭐 불리하다 유리하다의 개념보다는 그 자기 상황에 맞게끔 쓸 수밖에 없거나 또 쓸 필요가 있는 그런 선택을 하시는 게 현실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러면 내가 좀 단기 성향으로 투자를 많이 좀 매매를 하는 편이다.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해외 주식을 직접적으로 투자 많이 하는 편이다 하시는 분들은 절세를 좀 포기하고 계좌를 안 만드는 게 나을 수도 있겠네요. 아니면 또 일부 하고 또 일부 또 하면 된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근데 그래서 저는 그래도 아주 애국심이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원칙적으로 아니 그게 아니라 저는 이제 좀 뭐랄까요, 좀
<laughs> 저는 그럼 애국심 없는 겁니까? <laughs> 네. 그래서 투자의 그냥 관점 아닐까요?
관점이죠. 관점인데 근데 이게 그 뭐랄까요? ETF만 놓고 보면은 아예 해외 직구는 안 되지만 ETF를 통해서 가능한 거거든요.
아, 그쵸.
네.
ETF에도 다양한 미국 시장에 대한 투자, 미국 업종, 특정 종목과 채권 투자까지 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미국 주식에 대해서 어떤 분배금이라든가 아니면 그 매매 차익에 대해서는 바로바로 또 세금을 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배당 같은 경우는 뭐 또 이것도 복잡한 얘기지만 과세권이 미국에 있어서 미국에서 원천 징수하는 것이고 양도소득 같은 경우는 또 우리나라의 과세권이 있기 때문에 그건 조세조약이 이렇게 돼 있는 거거든요.
네.
어쨌든 세금이 바로 이제 발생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 이런 세금을 전부나 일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 일단은 과세가 이연되고 그걸 가지고 또 이제 그 굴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측면에서는 당연히 이제 이 계좌를 통해서 운영하는 게 맞고요.
네.
다만 이제 어떤 투자 성향에 따라서는 뭐 선택이라는 건 뭐 본인이 하는 거기 때문에 다만 그런 선택을 하시는 분들도 절세 계좌 혜택은 누리면서 하시는 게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연말을 앞둔 시점에서 저 새롭게 알았습니다. 우리 변호사님이 세무서장 출신이시군요.
전 세계 유일한.
와.
예.
마지막으로 그럼 반드시 강조하고 싶으신 뭐 연말에 좀 강조 포인트. 갑자기 시간이 더 길어졌으면 좋겠다는 <laughs> 생각이 드네요. 뭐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뭐 그 연말정산 이제 준비해야 되니까요. 근데 일단은 뭐 사업자들이야 뭐 이제 기본적으로 뭐 기장을 하시니까 세무사랑 이제 하시는 거고, 근데 급여 소득자 같은 경우는 사실 그 인정되는 비용이 없고 법에서 사실은 표현이 약간 좀 거칠 수 있지만 의제되는 일정 부분에 대해서 지출 중에 일정 부분 뭐 신용카드라든가 이런 거에서 뭐 소득공제를 한 거나 아니면은 뭐 교육비, 의료비라든가 뭐 이런 세액공제 이런 걸 하는 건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내가 어느 부분에 있어서 주된 지출이 어느 소득공제에 해당하는지 또 세액공제에 해당하는지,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놓치고 있는 세액공제 혜택이 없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체크를 해야 됩니다.
네.
왜냐하면 근로소득자 같은 경우는 원천징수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잘 고려해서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세무서장 출신의 우리 변호사님과 함께 세금 이야기를 또 나눠봤습니다. 내년에도 여러분 많은 또 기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까지 법률사무소 세금과 삶의 대표 변호사 전정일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변호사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경제시그널 10 함께 하셨습니다. 크리스마스에 선물을 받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울지 않으셨죠? 그렇다면 산타가 선물을 줄 겁니다. 과연 내일 산타랠리에 뭔가 초석을 닦을 만한 그런 미증시 움직임이 있을지 잘 지켜보시고요. 저는 금요일 오전 10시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